IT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아니, 이게 왜 이렇게 꼬이지? 싶은 순간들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바로 그 혼돈 속에서 질서를 찾아주는 보이지 않는 손 PMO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심차게 시작한 프로젝트가 왜 항상 계획대로 안 될까요? 마감일은 자꾸만 밀리고 폴더 안에는 최종, 진짜 최종, 이게 진짜 최종 이런 파일들이 뒤엉켜서 뭐가 뭔지 모르게 되는 경험 정말 흔해요.
바로 이런 총체적 난국을 해결해주는 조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제대로 알아볼 PMO, 즉 프로젝트 관리 조직, Project Management Office인데요. 수많은 비행기들이 서로 부딪히지 않고 안전하게 뜨고 내리도록 지휘하는 관제탑처럼 PMO는 복잡한 프로젝트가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도록 이끄는 그야말로 숨겨진 지휘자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럼 PMO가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곳이냐 궁금하시죠? 그 역할은 크게 세 가지 핵심 임무로 나눌 수 있어요. 이 세 가지가 마치 톱니바퀴처럼 착착 맞물려 돌아가면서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끄는 겁니다.
첫 번째 기둥은 바로 사업 관리입니다. 이건 프로젝트의 큰 그림을 그리는 역할이에요. 쉽게 말해 가계부와 달력을 관리하는 건데 단순히 돈과 시간만 맞추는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정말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이 근본적인 질문을 계속 던지는 거죠. 이 프로젝트가 우리 회사의 더 큰 목표와 잘 연결되어 있는지, 한정된 자원을 가장 효율적으로 쓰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프로젝트의 방향키를 꽉 잡고 가는 겁니다.
두 번째는 품질 관리입니다. 아주 깐깐한 맛집 평가단을 상상하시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이 팀은 음식이 그냥 나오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약속했던 바로 그 맛과 서비스 수준을 만족하는지 철저하게 검증하죠. 마찬가지로 품질 관리는 그냥 돌아가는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고객이 정말 만족하며 쓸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드는 걸 목표로 해요. 그래서 명확한 테스트 기준을 세우고 숨어있는 버그를 찾아내고 최종 결과물이 정말 믿고 쓸 수 있는지 보증하는, 말하자면 프로젝트의 품질 보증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형상관리입니다. 아까 말했던 최종, 진짜 최종 파일의 악몽을 끝내줄 해결사라고 할 수 있죠. 프로젝트를 구성하는 모든 것들, 그러니까 소스코드 한 줄, 기획서 한 장까지 전부 이름표를 붙이고 이력서를 꼼꼼하게 관리하는 거예요. 누가, 언제, 무엇을 왜 바꿨는지 전부 기록으로 남기니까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원인을 빨리 찾고 또 안전하게 이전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는 생명줄이 되어줍니다. 프로젝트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지키는 핵심 중의 핵심이죠.
자, 보시면 이 세 가지 역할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 한눈에 들어오죠? 사업 관리가 배의 항해 방향, 즉 전략을 정하고 효율적으로 가게 한다면 품질 관리는 배에 실린 화물이 제대로 된 건지 완성도와 신뢰성을 검사하고요. 형상 관리는 그 모든 여정을 항해 일지에 빠짐없이 기록해서 모든 걸 통제하고 추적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이 삼박자가 맞아야 프로젝트라는 배가 순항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론은 이쯤 하고 이 세 가지 역할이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힘을 발휘하는지 한번 볼까요? 고객과 개발팀 사이에 의견이 엇갈리는 아주 아주 흔한 상황을 통해서 PMO의 진짜 가치를 확인해 보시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테스트 중에 뭔가 문제가 발견됐어요. 고객은 이건 당연히 고쳐줘야 하는 결함, 즉 버그잖아요 라고 말하고요. 개발팀은 아니요, 이건 원래 계약 범위에 없던 새로운 기능 요청입니다. 추가 비용과 일정이 필요해요. 이렇게 팽팽하게 맞서는 거죠. 정말 난감한 상황이죠?
바로 이때 PMO가 해결사로 등판합니다. 더 이상 감정 싸움이 아니라 데이터와 팩트에 기반한 합리적인 의사결정으로 상황을 바꾸는 거죠. 먼저 품질관리팀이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사전에 합의된 요구사항과 비교해 보니 이렇습니다. 다음으로 형상관리팀이 정확한 버전의 계약서와 요구사항 문서를 증거로 딱 제시하죠. 마지막으로 사업관리팀이 이 모든 자료를 바탕으로 양쪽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합리적인 타협안을 찾아 중재하는 겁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런데요, PMO의 이런 역할도 최근 인공지능 AI의 등장으로 엄청나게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AI가 지금 당장 PMO의 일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또 어떻게 바뀔지 미래를 살짝 엿보시죠.
지금 현재 AI는 회의록을 순식간에 요약해주거나 보고서 초안을 뚝딱 만들어주는 아주 똑똑한 조수 역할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한 2030년쯤 되면요, 단순 조수를 넘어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최적의 대안까지 추천해주는 전략적 동료 수준으로 진화할 겁니다. 예전에는 숙련된 전문가만 할 수 있었던 의사결정 영역까지 AI가 돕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AI가 이렇게까지 똑똑해지면 나중엔 PMO가 필요 없어지는 거 아닐까? 과연 그럴까요? PMO의 궁극적인 존재 이유는 뭘까요?
핵심은 바로 이럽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절대 대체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는 거죠. 기술은 시스템과 데이터를 연결할 수는 있지만 결국 사람과 사람, 팀과 팀을 연결하고 그 사이에서 신뢰를 쌓는 건 오롯이 사람의 몫이거든요. 바로 그게 PMO의 본질적인 역할이고요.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생각할 거리입니다. 기술이 점점 더 많은 업무를 자동화할수록 오히려 우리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능력, 즉 소통하고 공감하고 갈등을 중재하고 팀을 이끄는 리더십 같은 능력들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해지는 것은 아닐까요?